우리 아빠가 자주 가시는 남양주 낚시세상입니다. 오늘 사용할 미끼를 구입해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여기 있네요. 라이어 새로 나온 거 스피드 밑밥 써보고 싶었습니다. 콘새우 요거하고 옥수수 글루텐하고 두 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낚시할 저수지에 도착했는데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불고 있어요. 와, 파도가 쳐요. 우리 아빠 바다로 낚시 갔나봐요.
오늘은 글루텐 반, 옥수수 반 해가지고 미끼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짜. 제가 좋아하는 옥수수 글루텐. 옥수수 미끼 쓸 때는 옥수수 글루텐 쓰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뭐 딸기도 써보고 이것저것 써봤는데 옥수수 쓸 때는 옥수수 글루텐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자, 살 저어서 오늘 빨간 건 옥내림, 초록은 옥수수, 노란 거는 글루텐, 옥수수 글루텐, 이렇게 개미 색깔을 다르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암행어사입니다. 여기는 강원도권 대영지고요. 평지형인데 어, 수심이 좀 깊습니다. 약간 중계곡형 같아요. 처음 오는 곳인데 어, 물론 베스터고요. 낚싯대 지금 편성이 막 끝났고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갖고 낮에 좀 쉬다가 지금 바람이 좀 작아지고 대편성을 막 끝냈습니다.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요. 이 육 대부터 사, 오 대까지 짧은 대로만 쭉 펴놨습니다. 여기에 옥내림 두 대, 빨간 거 옥내림 두 대도 펴놓고요. 나머지는 옥수수와 옥수수 글루텐으로 쭉 해놨습니다.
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. 다시 한 시간이 지나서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. 벌써 열 시 오십 분이에요. 열한 시 사십칠 분 드디어 첫 입질이 오는데 우리 아빠는 뭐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어? 찌가 어디 갔지? 옆으로 간다. 간다. 아빠! 아빠! 아, 우리 아빠 낚시 되게 못한다.
열두 시가 막 넘었습니다. 지금 제 옆으로 조사님 한 분이 들어와서 좌대 설치하시네요. 아마 내일 아침장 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옥내림에 또 입질이네요. 아, 한 마리 나옵니다. 좌측 찍고 있는데 우측에서 나오네요. 우측 찍고 있는데 좌측에서 나오네요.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. 여덟 치입니다. 사이즈가 좀 아쉽네요. 야, 배고파갖고 빵 하나 진짜 딱 한 입 먹었는데 한 입 먹고 고개 드니까 찌 다 올라와 있네. 아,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.
오전장을 기대하면서 밑밥을 좀 뿌리겠습니다.
밤새 큰 붕어는 한 마리도 못 잡고 작은 붕어만 두 마리 잡은 우리 아빠. 뜰채를 써보고 싶었는데 못 써봤대요.
아, 이제 놔주겠습니다. 재밌었다. 고맙다. 지느러미 바짝 세우네. <laughs> 잘 가라. 너도 어이자 얼굴 한번 더 보고 고맙다. 잘 가라. 정리가 끝났습니다. 제가 낚시한 자리 깨끗하게 다 치워놨고요. 이제 한 바퀴 돌면서 저수지 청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휴, 아휴, 작아서 집히지도 않아. 에이, 어휴. 아, 여기다가 또 짱 박아놨네, 이렇게. 에이, 참. 아이고, 어휴, 다 먹지도 않고. 아이고, 여기 있네. 아이고, 에휴.
아이고야. 낚시 잘 하시고 왜 이러셨을까? 그죠? 아이고. 월척입니다. 아이고야, 저거를 떡밥 그릇을, 아이고. 이건 버린 게 아니겠죠? 바람에 날아간 거겠지? 아이고, 여기도 파이프가, 아이고, 아이고, 에, 이것도 주워서 분리수거 해야겠죠? 아이고, 바람에 그냥 다 밀려왔습니다. 아이고야, 조심조심. 으, 우리 다, 다 책임이지.
정리까지 다 끝났습니다. 왜 항상 철수하는 날 날씨가 제일 좋은 걸까요? 아, 바람은 좀 불지만 어제보다도 좀 덜 하고요. 물색이 진짜 좋아졌어요. 예, 하루 더 하고 싶은데 아, 좀 아쉽고, 어, 어제 낚시를 복귀해 보자면 올리는 입질보다는 살짝 끄는 입질 요게 많았는데 그걸 다 챘어야 돼요. 그리고 어제 진짜 피아노 줄 소리 웅웅웅 소리 들리는 입질이 두 번 있었는데 두 번 다 바늘털이를 당했거든요. 아, 그게 좀 아쉽습니다. 진짜 요렇게 살짝 한마디 살짝 끄는 건데 그거를 딱 챘는데 웅웅 하다가 탁 꺼지더라고요. 잉어는 아닌 게 확실하고요. 우리 고기는 못 잡아도 잉어하고 붕어 차이는 알잖아요. 잉어는 뭐 지갈길 가는 그냥 째는 거고 붕어는 꾹꾹꾹 쳐봤고요. 아, 파워만으로 보면은 진짜 사자 중반 기록갱신 하겠다 싶었는데 바늘털이를 당해갖고 너무 아쉽고요. 언젠가 뭐 올해는 좀 힘들 것 같고 내년 시즌에 한 번 더 좋은 날 잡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암행어사. 어우, 냄새.